오늘 할 게임은 2:2 알까기 대결입니다. 팀은 저희 K님과 저랑 하고요. 상대편은 B님과 S님. 자, 분명히 또 튀어나갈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아! 어? 네, 예, 승리! 예! 자, 먼저 하십시오. 홈런을 날리죠. 장애 홈런을 날리시기 때문에 받을 준비해야 돼요. 이거 봐요. 저희가 Yes, nice, nice, yes!
나이스! 내가 노렸던 건데.
상대편은 지금 쓰러지고 난리 났습니다. 아, 내가 지금 밀려서 그래, 밀려서. 홈런 한번 기대할게요.
같이 죽어, 그냥.
안 돼요! 1대1.
되게 촘촘해.
전 또 뭐야? 무슨 전법이야?
하객진.
지금, 하기진 나왔습니다.
하겠지.
따라할 수도 있다, 저는. 따라할 수도 있어요. 이건 아니죠.
아,
반칙이죠?
에이,
왜?
반칙이죠?
반칙이지.
아, 야박하다.
그건 반칙이죠. 자, 갈게요. 자, 잠깐만요. 자, 결승입니다. 자, 예.
오.
저분 덕택에 우리가 살고 있습니다. 화이팅! 이길 수 있어! 학익진인데, 학익진!
아!
이제 시작이에요.
아.
아, 이야, 파워! 이야! 나의 파워를 보여드릴게요! 이야!
나이스.
아, 지금 1대1 상황 알까기. 이거 알까기는 2대2 알까기. 안 죽었어요. 난리 났습니다. 일어나고 지금 뭐 이게 어딨어요, 이게. 이게 어딨어. 이렇게 하면 다 이렇게 하지. 예?
아니,
아, 욕 까딱이 어딨어요. 네, 좀 별거 별거 다 나오고 있습니다.
이걸 없애야 돼, 이거.
그러네. 안녕히 가세요. <laughs> 이렇게 하면 됩니다. 네, 그 다음 분. 예, 되게 소심하게 가시네요. 응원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화이팅! 공격! 야, 공격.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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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이게 공격과 방어가, 오, 잠깐만. 와, 적진 투입. 적진 투입! 아군을, 오, 꼬지게 잘해야 한다.
아!
아, 홈런.
그렇지.
아, 홈런 안 돼요.
그렇지.
아, 어찌비님은 카트 하고 계세요? 와.
어?
카트 재밌죠?
뭐야? 우리가 두 개 죽었어요?
맞아. 지금 우리가 두 개 죽었어.
아, 나란 여자.
큰일 났어요? 아, 나 왜 이렇게 소심합니까? 큰일 났네. 지금 홈런 할까봐.
아,
와.
왜? 죽였잖아.
아니, 지금 같은 편을 못 믿고 있습니다. 네, 같은 편을 믿지 못하는 상황까지 왔습니다.
죽였잖아.
큰일 났습니다. 괜찮습니다. 네, 저희가 지금 지는 건 아닙니다. 아, 여기 있구나. 오케이, 예. 공격수를 하나씩 하나씩 줄이는 게 관건입니다. 네.
왜 그러는 건데?
<laughs> 아니, 방어가 공격을 하니까 이렇게 됩니다. 마리물론이.
네!
이런 공격수가 지금 없어요. 잠깐만. 공격수가 <laughs> 공격기 없습니다.
너무 공격만 했죠?
밀어, 밀어, 밀어. 알까기 밀어, 팍.
망했쥬?
파워! 야, 지금 제가 이길 수 있도록 힘을 주십시오. 예, 감사합니다. 홈런 안 하시나요? 이번에 야구 하시는 분이요?
그렇지. 야. 파워! 보셨죠? <laughs> 이기면 기적. 아, 약했어요. 끝까지 방심하면 안 돼요. 이겼다고. 아, 이거 그냥 힘이 안 나가지, 이게? <laughs> 왠지 지금 상황이 역전되는 분위기입니다. 아, 지금 실수하신 겁니다. 보셨죠? 이야. 제가 지금 검은색입니다. 여러분, 제가 지금 검은색이에요. 두 분이 심각하십니다. 지금 웃음을 잃었어요. 두 분이. 우와, 이거 뭐야? <laughs> 이거 뭐야? 마법까지 나왔어. 예, 신중히 지금 공격을 하십니다. 아니요, 다들 너무 소심해진 거 아니에요? 제 차례입니다. <laughs> 진정하십시오. 제 차례입니다. 아, 아이고, 이게 뭐야, 이거. 아유, 끝난 게 아닙니다. 아직은 제가 살아있습니다. 홈런 안 하시나요? <laughs> 아유, 감사합니다.
왜 굴러가, 자꾸.
예! 그 다음 분 있습니다. 야, 자.
그치? 얘 무조건 내보내야 돼. 얘 아니면 형 다 죽어요.
근데, 이게 위험한데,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나도 위험해. 여기 함정카드 있잖아.
근데,
얘를 하나라도 살리자, 내가.
아.
이게 뭐라고 이렇게 진지하게 토론까지 한다고?
오케이! 자, 과연 시우가 홈런? 어? 맞아. 지금 공명이 옆에 나하고 함께 여기 있어. 제가 공명이. 저분은 뭐 하시나요? 네? <laughs> 이야기하는 거 아니에요? 예! 지금 뭐 하시나요?
나이스!
예!
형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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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악해요, 제가. 양악. 양악은 제가 좋아합니다. 파워! 아이고!
안 되긴 했네.
견제했습니다. 어? 저분은 뭔가요?
아, 저기 아, 아니구나.
제 차례죠? 진정하십시오.
이거 없어요. 이거 없어요.
<laughs> 제 차례죠? 예!
아! 이겼다!
예!
이거 이겼다.
예! 보셨죠? 자, 제가 더 많아졌어요. <laughs> 제죠?
설마 이따 이기지?
대포동 미사일. 야, 시원시원하게 사라지네요. 이건 전략이 필요하답니다. 짜고 이게 다 계획적으로 하는 겁니다. 대포동 미사일. 자, 안 하시네요.
형, 자살해도 돼, 이거. 같이 자살해도 돼요.
<laughs> 어디 가십니까? 자, 상대편은 제가 나가셨어요. 자, 웃음을 이러시면 안 됩니다. 자, 화이팅, 은빈이 화이팅! 아, 아이고, 잠깐만, 진정해야 돼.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진정해야 돼.
가운데
이기면 이겨.
와, 네! 살았다. 아, 왜 그러세요, 다들? 왜 이렇게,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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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큰일 날 뻔했다. 아니, 왜 이렇게 소심해요? 잠깐만, 이분 왜 그러시나?
나 간다.
무서워. 저 못 가겠어요. 잠깐만요.
무조건 붙어야 돼.
잠깐만요. 심각합니다.
그치, 붙기만 해.
복귀 전파.
자살해, 자살, 이거 자살해.
잠깐만. 할 수 있어.
아, 형 너무 가렸어요. 방송 안 보여요.
너무 가렸어?
네.
괜찮아, 가려도 돼. <laughs> 이길 수 있어. 예! 이겼어요! 자, 오세요. 일로 오세요. 오십시오. 자.
피좀 통하게 하고
네, 피 좀 통화하고, 네, 저 적당히 해드릴게요. 오늘 또 하루도 잘 보내셔야 되는데, 손자국 나시면, 예?
아, 긁었어. 피나.
아유, 아니요, 이거, 네.
이거 상해야, 상해.
아유, 아니요, 자.
안 보여.
자, 슬슬 해드릴게요, 슬슬. 자, 이거 어쩌세요. 이거 치고, 맛깔나게 때릴 수 있다 생각합니다. 자, 합니다.
아,
<laughs> 자.
음.
저도 방송쟁이라.
네, 네, 네.
저 야구 못해요, 이제.
네. 자.
살살 때려줘요.
기를 모으고, 네.
아, 좋았어.
입에 재갈 물려주면 안 돼?
자.
이거 ASMR 소리 안 나나?
<laughs> 네? 예. 지금, 어쨌든, 나름대로 소리가 나고 있어요. 자, 방금, 저, 네. 아, 예, 끝났습니다. 네? 저 맞으라고요? 자, 한 대만 맞아드릴게요. 자, 방송을 위해서. 자. 원한을 갖고 하시면 안 돼요. 아야, 네, 네. 아, 괜찮습니다. 자, 아유, 아야, 아, 괜찮. 다음에 또 재미있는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